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OKN 캐나다 뉴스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백신 접종이 시작됐는데요. 하루빨리 예전의 일상으로 돌아가길 바라면서 이번 주 캐나다에는 어떤 뉴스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2021년 3월 14일 오후 7시 기준 코로나19 감염증 현황을 알려드립니다. 캐나다 내 신규 확진자는 총 2,957명이고 누적 확진자는 90만 9,157명입니다. 그중 격리 해제된 환자는 85만 5,020명이며 3만 1,674명은 아직 치료 중입니다. 그리고 사망자는 총 29명입니다. 온타리오 주내 신규 1일 확진자는 약 1,747명이고 하루 동안 15명이 사망했으며 총 58,431건의 검사가 이뤄졌습니다. 미국 자동차 회사 포드가 차량 에어백 및 타이어 안전성 문제로 리콜을 진행합니다. 리콜되는 모델은 2007년부터 2011년 사이에 생산된 레인저, 2006년부터 2012년에 생산된 퓨전, 링컨 MKZ, 그리고 2006년부터 2011년까지 생산된 머큐리 밀란 등 총 6종입니다. 콘티넨탈 타이어 아메리카사의 유통기간이 지난 타이어로 인해 리콜되는 모델은 2018년에 생산된 F150, 2018년부터 2020년에 생산된 F250, F350, 그리고 2019년에 생산된 이스케이프입니다. 주로 에어백 문제로 인해 진행되는 이번 리콜은 북아메리카 대륙에서만 약 260만 대에 영향을 줄 걸로 보입니다. 캐나다 국세청은 해커에게 노출된 걸로 보이는 80만 명의 사용자 계정을 정지시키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국세청은 국세청 사이트가 직접 해킹당한 게 아니라 사용자들의 개인정보가 이메일 등을 통해 유출된 것 같아 계정을 정지시켰다고 밝혔습니다. 보안 전문가들은 이와 같은 개인정보 유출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평소에 주소지나 이메일 변경 여부를 주기적으로 확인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관계자들은 정지 조치를 당한 계정 소유주들은 이메일 또는 우편으로 계정 복구와 개설에 대한 안내를 받게 되고 3월 22일쯤이면 대부분 계정이 정상화될 거라고 전했습니다. 온타리오 정부가 그레이 존이 실행됨에 따라 결혼식, 장례식, 종교시설 및 행사에 수용 가능 인원을 늘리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정부의 공식 발표에 따르면 3월 15일 오전 12시 1분부터 실내 행사의 경우 최대 실내 수용 인원의 15%까지 수용할 수 있으며 실외 행사의 경우엔 최대 50명까지 참석이 가능합니다. 캐나다 트뤼도 총리는 백신 접종률과 코로나19 바이러스 확진 건수가 안정기에 접어들기 전까지는 캐나다와 미국 사이의 국경 봉쇄는 계속될 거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백신 접종률과 확진 건수의 동향을 계속 살피면서 전문가의 의견도 참고할 거라며 캐나다 국민의 안전이 최우선돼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주 이 시간 좀 더 다양한 소식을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